자, 여기가 마카파갈 씨싸이드 마켓. 이거잖아요, 요거 식당.
그래, 딱 맞을 게 될 게 있나?
예.
없네.
휴이영인가 휴이안인가 이거. 이거잖아요, 이거 여기.
이건데.
여기는 바로 재료를 사서 마음에 드는 식당을 가가지고 요리를 해먹는 거예요. 어휴, 랍스터 큰 거 살아있는 것들이 있네. 일로 와봐. 전복이 아마 여기 있을걸, 내가 알기로. Abalone이 없네, abalone. Wala na abalone. 여하튼간에 요렇게 여기서 장을 보고, 이게 중국 애들이 좋아하는 뭐 그거 갯가재 같은 거, 갯가재 같은 거, 갯가재. 아, 전복이 없어요. 물어보려고 저 아줌마한테. 여기 지금 갔는데 없어.
The price. 싸게. 여기.
요렇게 장을 보고 요쪽에 있는 식당을 가서 요리를 해서 먹는 곳입니다. 아, 이거 한 십몇 년 만에 오는 거라서. 아, 오, 좋았어. 라이브. 랍스타도 있고.
Lobster? Tiger sewu?
아니, 랍스타, magkano 랍스타.
Eh, lobster ka lang.
Meron patay?
Patay mayroon.
Meron?
Patay na lang. Okay.
Patay na?
Oo.
Magkano?
Ha?
Magkano?
Sa top 5 lang to ang patay. Malaki.
2.5?
Oo.
아니, 2K에 2K.
Oo. Tiger kasi siya.
아니, 2K, 2K.
Ha?
2K.
2K?
Pwede na 2K.
Toto na lang kasi kapital.
아니, 2K 해. 이게 malak이야, 이게 malaki야, 이게 malaki야?
Ano gusto, ma'am? Ay, ito na lang.
이게 malaki야?
How many pieces?
그거 2, 3kg야, 2, 3kg.
Isang kilo.
Magkano kilo, te?
1.5 lang to.
Huh?
안 와?
Sugpo.
1.5.
Oo.
그러니까 magkano?
너, 야, 의자.
1.3 na lang. Okay, doon.
아니야, 아니야.
Okay.
1K 해, 1K. 그럼 800?
Ah, ayan.
어?
<laughs> Ayan, abalone.
800? 야, Abalone. Meron ikaw?
Oo.
Abalone?
Ano mo nga?
어. So, magkano yan 이거?
Kilo, ichon, obek. I give you na lang ichon, ebek.
2000, 2000.
Ha?
오케이, 2000. 2, 3kg.
Isang kilo.
그러면 shell, shell.
Yeah, pajaram.
Ano ba, soup, soup, soup.
Yeah, so pajaram.
어. 우리 전에는 저 집게발만 해가지고 먹었잖아.
저게, 중에, 뭐라노?
집게발만.
3-1.
Ano ba?
Lobster. Ichon, ebek. Ichon na lang, ichon.
이 2000 임마.
Abalone.
아까, you said 2000.
야, 이거 2000 이거.
You told me.
Di ba?
2,000 capital.
I know 2000.
Yeah, don't worry, discount pa naman to, babe.
오케이, 그럼 2, 2, 5, 2K, 800.
Yeah.
이거는 what?
Charge me. Wait.
야, 4,000 뭐가 4,000이야? 다시 여기 해봐. 아, 2A. 2,000.
Abalone.
아, 2,000.
Yeah. Pajaram. Yeah.
6,350이네.
Yeah.
아니, 아니.
6,000.
아니, ano ba, one, two, one, two? This one?
6,000 na lang, 6,000 na.
아, 나
100, 100 됐어라?
Ako naman.
자, 여기 레스토랑. 야, 여기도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중식 레스토랑. 여기서 이제 재료마다 이제,
This one, sir.
you have cheese?
Cheese.
메론 치즈?
Big with cheese.
그러니까,
This one.
그 ginger soup. And this one, chili sauce. 그리고 abalone는 뭐지? 이거,
Abalone.
Abalone, ano ba, steam, ano, soy sauce steam?
Oh, steamed garlic.
Yeah, steam garlic?
Oh, ito, steamed garlic.
Like this? Like this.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오케이?
이거 이거 앉아라. 여기 춥다, 이 바람이 불어. 여기 차고 앉으라고.
네. 변한 게 없어. 똑같아. 근데 사람만 많이 줄었네. 사람만. 아까 보니까 그 할매도 그대로 있더만. 자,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소주 아니고 여기 조개 생강 조개탕. 생강 조개탕. 국물 괜찮지? 자, 볶음밥. 양차우. 자, 1.5kg짜리 랍스터 칠리 소스에 이게 sweet chili야, sweet chili. 매운 칠리가 아니고 sweet chili 소스. 범벅이지, 범벅. 세 번째 요리. 그 다음에 뭐 남았어? 이제 abalone하고 이제 그 tiger 새우하고 남았네. 자, did you take medicine?
Yeah.
자, 랍스터.
Two pieces.
이것도 먹네. 해산물.
지금 약 먹었어요.
아, 약을 먹고 먹어?
어때? 랍스터. How's lobster? Good?
Not spicy.
야, 불닭볶음도 먹으면서 이게 맵잖아.
참. 이거 얘 불닭볶음면도 먹는데. 근데 여기는 진짜 손님들 데리고 오면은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싸고, 맛있고.
자, 이거 먹어, 차 빨리.
많이 먹어야지. 약 먹었으면 많이 먹어야지. 자, 많이 먹어야지. 아직 두 개 더 남았습니다. 천천히 잡수십시오. 아, 진짜 맛있어. 이거 엄청 맛있어. 생강수.
저거를
자, 왔다 왔다. 이거는 tiger 새우를 치즈, 버터 치즈. 이게 버터 치즈야?
Ah, butter and cheese, yeah.
Butter and cheese지, butter and cheese. 먹어봐봐. 일반 새우가 아니고 tiger 새우. Butter and cheese. 자, 그리고 마지막 요리 전복, garlic 전복, garlic 마늘 전복. 자, 요거까지 해서 자, 한상 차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뭐 진짜 뭐 바뀐 게 없어. 자, 전복을 랍스타는 충분히 맛 봤잖아. 이것도 빨리 맛 봐야지. Abalone. 아, 이 새끼들 봉다리 까고 확인했어야 되네. 그 잔잔바리를 막 섞어줬구만. 자, Abalone.
Taste muna, taste.
어때? 전복 괜찮아? 아직 안 먹었네, 전복. 랍스터 안 먹고 있구만 지금. 랍스터가 제일 맛있지? 전에도 그랬어. 전에도 이거 제일 맛있다 그랬어.
저것도 괜찮을 것 같아, 새우. 타이거 새우.
자, tiger 새우 비주얼. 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랍스터가 1등이긴 하다.
야, 배 터질 것 같아.
배 터지게 먹어. 배 터지게 먹으라고 시켰어. 양이 엄청 많은 거야 이거 지금.
전복을 맥없이 샀다, 야.
전복? 나 열심히 먹고 있어.
가리키면.
자, 전쟁을 치르고 다 먹었습니다. 새우만 남았네. 새우 1kg 너무 많아. 우리가 먹기에는. 하나, 둘, 셋. 여기 빼고 우리 4명밖에 안 되는데 너무 많아. 어쨌거나 랍스타 clear, 전복 clear. 좋았어. 오늘 성공이지?
Butter.
응? 엄마? Shrimp?
이거 랍스타 저기를 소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갖고 싸주라는 거야.
자, 오늘 랍스터 1.5kg, 새우 1kg, 전복 1kg 해서 15만원 들어가지고 재료를 샀죠. 이제 요리비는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엄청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일단 뭐 영수증 확인 좀 해봐야 되겠네.
Amma wants pa lobster.
요리값이랑 얼마나 하는 총 이제 금액을. 해산물 비용은 15만원. Oh my God. 아주 랍스터 그냥 막 <laughs> 랍스터에 푹 빠졌어. <laughs> 요리값이 1480페소. 뭐 drink은 소주랑 뭐 저 망고 주스랑 뭐 물이랑 포함된 거고, 서비스 charge도 있네. 260페소. 근데 뭐 서비스 charge는 여기 뭐 팁 같은 맥락인 거고, 뭐 준수하게 나왔네. 2850페소면은 준수하게 나왔습니다. 준수하게. 그진 예상한 만큼 나왔네. 한 10,000페소 나오겠다 생각하고 먹었는데. 자, 예상한 만큼 나왔어. 한 20만원에서 25만원 예상했는데 딱 그만큼 나왔어. 딱 22만원 나왔어. 아, 엄청 잘 먹고 갑니다. 새우 남은 거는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오랜만에 와서 잘 먹고 갑니다. Bye, thank you. 아이고, 그냥 랍스타를 혼자 다 드셨어.